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승헌이에요. 오늘은 클래시로얄. 자, 이거 클래시로얄입니다. 저가 그때 뭐더라? 하얀 고양이를 하려가 또 렉이 걸려서 이제 클래시 로얄입니다. 갑니다. 그때 막 펭귄 할 때 클래시로얄 한다 했죠? 과연? 임페? 저가 막 그래서 인페르노 타워를 쓸라가 할까 말까 해요. 음, 뭐 필요 없네. 갑니다. 제가 이거 오랜만에 했으면 좋겠어요. 미디어 좀 줄이고 그냥 아예 다 줄여야지. 제가 아래 피터 막 펭귄게임 할 때 그래가지고 이제 됩니다. 제가 겨우 해냈습니다. 게임을 너무 많이 깔아가지고. 씨 뭐냐? 빠세 뭐냐? 이 렉 뭐냐? 오늘은 어린이날 우리들의. 아 뭐야. 아, 와 뭐냐? 옷이 갑니다.
야, 와서 씻어 얼른. 승헌아.
제가 제가 오랜만에 유승을 찍는 거랑 똑같아요. 오늘은 어린이날. 아 뭐냐 근데 뭐시 자네가 뭘 했다. 아. 아 근데 아까 때문에 아 아까 아니었으면 다 깼을 텐데. 제가 못한 게 아니라 갑자기 렉인가 빨리 돼가지고 이 상황에서 이 시간이 오래 걸려서 그런가. 뭐, 가, 또 갑니다. 고싱. 이번엔 빠른 거 하지 마라. 오케이, 클라스. 페카 많이 보내겠는데? 빨리 와, 너. 빨리 와. 오늘은 어린이날 그게 아니라 그걸 몰랐네. Fireball 하는 얘기야. 그만해. 무적이래. 무적이라고 하였다. 라우, 라우. 너가 승헌님을 깰 수 있겠느냐? 승헌tv 꿀, 재미. 오케이, 깼고. 제가 몇 시 몇 시 하는지 알고요.
아, 승희 전화 좀 해. 전화 주더라. 이렇게 해버려. 야, 유승이 매주 안 오냐? 유승아?
자, 갑니다.
응?
뭘 넘어야지. 이는 이건 안 돼. 간다. 감전 마법을 다행히 써줬어, 이 사람이. 내가 아까처럼 질 것 같으나 난 그렇게 우습게 보지 말거라, 프린스야. 찌찌 찍어요. 제가 오늘은 딱 이, 딱 이 영상만 찍고 그만할. 똑같아. 제가 이런 걸 잘해가지고 어디서 깨려고 해?
전 이제 한, 아, 이겼습니다. 졌나? 아, 졌네. 근데 저가 이겼습니다. 마, 아, 아, 한 타워 깨고, 전 맨날 중간 타워. 저도 막 이런 거 보내긴 하거든요. 한 저 십육 분에 끝낼까? 업그레이드 막 해가지고 아래는 창고불은 어떡해 진짜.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사백. 오케이, 사백 괜찮아. 음... 음... 이제 막 꾸진 거가 나와요. 도둑 드리프트를 짜고 하고 싶어서 갑니다.
승원아, 목욕하자. 아, 생기 왜 왔냐?
갑니다.
아, 저 새끼. 아우,
유후.
새끼. 아, 이게 왜 안 와? 아, 유승희 씨, 깜짝 정말.
언제나 언제나 행복 언제나. 갑니다.
너 안 오냐? 빨리 와. 아빠도 오시고 그래. 이모 쉬라고 하고 얼른. 지금 와. 아빠 오셨지? 아이, 이모 힘들어. 빨리. 야, 지금 삼십오 분이야. 빨리. 얼른. 야! 얼른! 빨리 와! 야!
저는 언제나 행복. 간다. 오케이. 전 이 판만 하고 이제 그만 영상 그만 찍도록 하죠.
제가 그렇게 좋아하는 앱은 아니어서. 빠라밥. 아직 늦었네요.
승헌아, 씻자.
자, 이제.
너 안 씻냐? 나 씻을래. 아, 빨리 씻자.
자,
승헌아, 엄마 씻고.
자, 갑니다. 오케이.
야.
전, 전 이 판하고 이제 그만하게. 저도 막 씻어야 해가지고.
야, 외할머니 다치셨대. 전화해봐.
저는 언제나 으차.
승헌아. 승헌아.
왜?
외할머니 다치셨대.
왜? 그래서
그래가지고 피난데 무릎에서. 전화해봐.
괜찮을 거야.
아, 그래도 전화 드려.
제가 이겼습니다. 전 이제 영상 마치고 그럼 그 다음은 뭘 할지도 몰랐어. 그럼 뿅 빠이빠이.